네, 예. 이제 제가 오늘 좀 예배 드리고 성경 좀 읽고 잠시 쉬는 시간에 또 이렇게 전도지에 좀 만들고 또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하루를 보내야 되니까 제가 잠시 이제 좀 이렇게 있는 동안에 그 찬양이 난다. 아버지 마음, 예, 아버지당신의마음이 찬양이 너무 좋아서 잠깐 제가 자주 부르는 찬양이 아니기 때문에 또 혹시나 또 하다가 또 끊길 수도 있지만 피아노를 한번 치워보려고 앉았습니다. 예, 여러분이 이제 아버지의 마음, 아버지당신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아는 것이 중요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주님 뜻대로 행할 수가 있거든요. 믿는 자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세상에 줄 수 없는 평강과 기쁨과 소망을 넘치기를 원하신다고 고린도후서, 로마서 15장 13절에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세상에 줄 수 없는 평강과 기쁨과 소망을 정말 누려야 되는데 한 해를 돌아보고 그걸 누리지 못한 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몰라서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몰라서 그래요. 예, 그래서 잠깐 쳐보겠습니다. 아버지당신의마음이 있는 곳에 예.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서 내 모든 삶이 당신의 삶이 되기를 원한다는 그런 내용인데 얼마나 그 내용이 좋습니까? 예, 그래서 정말 우리가 좀 심각하게 하나님의 뜻을 집중하고 뜻대로 살려고 순종하고 결단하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것은 어느 정도 이제 각 사람의 종말이 있겠지만 육체적인 종말이 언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전도에 집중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뭐 꼭 사역자가 주님의 뜻이 아니고 그 뜻을 깨달은 자는 육체의 질병도 하나님이 치료해 주신다는 것을 제가 많이 느낍니다. 저도 정말 내 몸과 마음이 내 마음대로 이렇게 움직이지 못할 정도로 너무나 많이 상처를 받고 눌려있고 힘들고, 정말 삶의 의욕 또 다 잊어버리고 아무것도 손끝 연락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도 주님의 사랑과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지금 이렇게 건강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네가 살아서 남을 살리라는 겁니다. 말씀대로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사람을 살리고 세우고 보내는 게 우리 복음의 빛 교회 표인데, 내가 말씀대로 살아나지 못했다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100% 믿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마음을 알아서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정말 알아서 여기 보면은 이제 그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안타깝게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고 세상적으로 마귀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서 마귀의 세상에서 하나님 없다 하고 사는 자들을 보면 얼마나 안타깝겠어요. 그래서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하나님이 그렇게 눈물 흘리며 안타까워 기다리는 그 모습 속에 정말 회개하고 돌아오는 그런 눈물이 되기를 바란다는 뜻이죠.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기를 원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말 안타까워서 구원받을 자를 바라보고 있는데 구원할 자가 없어서 전도자가 없어서 구원받지 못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물론 하나님의 뜻대로 다 이루시죠. 그러나 순간순간 우리가 주님의 뜻을 알고 주님의 뜻대로 나아가면은 그 영혼을 사랑하고 그 영혼에게 다가가서 복음을 전하는 자로 쓰임 받으면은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신다니까요. 하나님이 기뻐하면 나도 기쁘고 나로 인해서 복음을 전해받은 자들도 기쁨이 넘치는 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정말 그 하나님 이 고난이 속히 축복으로 이어지기를 바란다는 그런 마음으로 각자의 개인 삶에서도 고난이 있잖아요. 그것을 믿음으로 하나님 뜻대로 행해서 축복으로 이어지는 삶이 되고, 또 대한민국과 전 세계가 지금 이렇게 정말 그 씨름하고 정말 이 얼마나 어두운 세상입니까? 이 얼마나 사탄 마귀들이 장악해서 정말 우는 사자처럼 덤비고 있잖아요. 그 속에서 우리가 주님의 뜻대로 주님이 원하는 영혼을 바라보고 안타까운 눈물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뜻을 행하는 자가 되면 하나님이 속히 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4장 14절에 천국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때야 내가 온다 했거든요. 예수님이 오시면 이 모든 그 세상의 어둠을 떠나가잖아요. 그래서 그런 때가 어서 빨리 오기를 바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 뜻대로 행할 때입니다. 그래서 각자가 올 한 해를 돌아보고 정말 주님의 뜻대로 내가 행하였는지 아버지 마음을 깊이 묵상하고 돌아보는 귀한 시간, 지금 이 시간 오늘 7일이잖아요. 하루하루 금방 돌아갑니다. 그러면 올해 2022년은 그냥 지나간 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 모든 어떤 일도 나의 생각, 세상의 것들 계획 막 내려놓고 오직 주님께 내 혼 바쳐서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잖아요. 주님의 뜻대로 한번 결단하고 한번 해보는 그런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아버지 당신의 한 번 더, 제가 이제 자주 안 쳤기 때문에 지금 좀 서툴어요. 내가 이 노래를 자주 불렀으면 그대로 막 이 머릿속에 생각날 푸톡 치는데 조금 서툴지만 한번 또 다시 한번 더 치보겠습니다.
예, 아버지 당신의 마음, 예, 잘 하나님의 그 마음, 예, 예수님의 마음을 깊이 묵상하는 올 2022년 12월 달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승리하시오. 감사합니다.